자, 오늘은 마법사 직변을 해보겠습니다. 제 마법사가 세 번째 직변인데, 마법사를 좀 써보려고 했지만 좀 뭔가가 뭔가예요. 마스터 엠블럼도 그닥 마법사한테 효과가 없고, 새로 나온 장신구들도 다 별로고, 어비스를 가는데 한 0.5인분은 해야 되는데 0.5인분도 안 되는 거 보고 너무 정이 떨어졌습니다. 어떤 직업으로 바꿔야 될까? 제가 직업들을 쫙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보시면, 자, 어떤 직업으로 바꿔야 될지 제가 해본 직업, 그리고 지금 마비노기에 있는 직업들 느낌을 한번 쭉 적어봤는데요. 뭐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일단 해본 직업. 해본 직업은요, 석궁, 수도사, 음유, 법사, 대검, 검술사, 도적 이렇게 해봤고요. 도적은 본캐였는데 석궁으로 직변을 했고, 그리고 지금 바꾸려고 하는 캐릭터가 처음에 대검이었습니다. 대검이었는데 65렙까지 키워봤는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너무 답답해서 그래도 칼 캐릭을 하나 키우고 싶긴 하다 해서 검술사로 직변을 했습니다. 직변을 했는데 검술사 뭐 데미지 좋고 스킬도 이쁘고 무기도 이쁘고, 근데 뭔가 모를 그 피곤함이 있었어요. 간파 쓰는 게 좀 피곤함이 있더라고요. 이게 부캐다 보니까 조금 편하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본캐였으면 좀 달랐을 것 같은데 부캐이기 때문에 조금 뭔가 모를 피곤함이 있었고, 그 당시에 법사가 조금 재밌어 보인다. 원거리 캐릭이고 또 여러 가지 속성도 쓰고, 그리고 버프가 됐었거든요. 제가 딱 직변하자마자 버프가 돼가지고 쓸만하겠다. 오토 켜놓기 편하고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한 법사를 그래도 나이를 보면 18세죠? 10살에 바꿔서 두 달간 한 거예요. 두 달간 했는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법사. 네, 두 달 동안 하면서 보니까 1인분이 안 된다. 퓨어 딜러인데 그래도 한 0.8인분, 0.7인분은 해야 되는데, 이게 어비스 같은 데 가면은 한 0.2인분 하는 느낌이에요, 느낌이. 그래서 직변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자, 궁수 클래스. 궁수 클래스에서 제가 해본 직업 빼놓고 써놓은 겁니다. 궁수는 뭐 스타일리시하고 재빠른 느낌이고, 스킬이 이쁜 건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이고, 장궁은 답답할 것 같습니다, 장궁도. 근데 얘가 진짜 원거리 딜러 느낌이죠. 전사 클래스에서는 전사, 탱커다 잘 모른다, 스킬이 조금 복잡한 것 같다. 그래서 좀 관심이 있었거든요, 전사가. 그래서 좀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스킬이 조금 많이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지금 거의 최하위권 직업이라고 하고요.
좀 개선이 많이 필요한 직업 같습니다. 전사도. 그리고 힐러 클래스에는 힐러 4대 암술이 있는데 새로 나온 암술을 좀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뭐 신경 쓸 게 많다고 느낍니다. 제가 느끼기에. 근데 뭐 스킬은 이쁘더라고요. 좀 부캐니까 편하게 하고 싶어서 암술도 제외를 했고요. 그 다음 도적 클래스인데, 도적 클래스에서는 듀블 격가가 있는데 둘 다 좀 손을 타죠. 손도 타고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서 둘 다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유시인 클래스에서는 제가 지금 부캐 중에 한 명이 또 음유시인이거든요. 걔도 좀 문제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음유시인은 우리 팀원한테 버프를 준다, 뭐 힐도 나름 조금 준다 이런 생각으로 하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 음유시인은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나머지 악사랑 땡서는 조금 겹쳐서 생각이 없었습니다. 남은 게 이제 법사 클래스의 화법, 빙결, 전격인데, 전격은 이제 답답해서 절대 안 할 것 같고요. 그 다음 화법, 빙결인데 화법은 마법사랑 좀 느낌이 비슷합니다. 느낌이 비슷하고 화법도 지금 좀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으로 빙결, 탱커고 뭐 딜링도 준수하게 나온다 하고 편하다고 합니다. 빙결은. 그래서 제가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게 빙결이냐 전사냐 아니면 도적이냐였거든요. 도적이 처음 시작할 때 도적으로 해서 그런지 굉장히 그 느낌이 좋았어요. 제가 좀 그 기본 캐릭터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법사하고 있고 음유시인하고 있고 도적해봤고 이러는 거 보면 기본 캐릭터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빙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빙결로 정한 이유는 일단 탱커이기도 하고 제가 키우는 직업 중에 없는 직업이거든요. 탱커가. 탱커이기도 하고 뭐 딜링도 뭐 준수하다고 합니다. 준수하다고 하고 주변 사람들이 빙결만큼 편한 게 없다. 편하게 하고 싶으면 빙결이 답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빙결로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빙결로 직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변을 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무기를 사야겠죠? 무기가 있어야 되고 엠블럼 바꿔야겠죠? 엠블럼 바꿔야 되고 장신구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빙결술사 메인 딜링기가 새로 나온 장신구라고 하거든요. 자, 빙결술사가 원래 0시즌 때는 빙검 그리고 북풍, 오로라 이렇게 사용했다고 합니다. 1번 스킬, 2번 스킬, 5번 스킬 이렇게 사용했다고 하는데 지금 1시즌 들어오면서 빙하룬이 생겼어요. 빙하룬. 이게 이제 메인 딜을 담당한다고 하더라고요. 4번 스킬인데, 그래서 뭐 여러가지 찾아보니까 뭐 빙검, 빙하, 북풍 이렇게 사용하는 게 지금 거의 제일 많은 것 같더라고요. 빙빙북이라고 하죠. 빙빙북. 그 다음으로 좀 사용하는 게 5번 스킬 오로라를 뺄 수가 없다. 뺄 수 없다 생각을 해서 오로라 쓰고 빙하 쓰고 빙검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쓰는 게 뭐 수정, 빙하, 빙검 뭐 이렇게 쓴다고도 하고요. 일단 빙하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 오로라를 쓸 거냐 안 쓸 거냐로 좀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 오로라를 쓸 예정이고요. 빙하 쓸 예정이고요. 하나를 뭘 쓸 것이냐, 빙검을 쓸 것이냐, 북풍을 쓸 것이냐, 수정을 쓸 것이냐가 문제인데, 지금 정배는 뭐 빙검을 같이 쓰는 게 정배인 것 같은데, 저는 북풍 수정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피해를 더 주기 때문에 오로라의 피해가 더 중첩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고요. 일단 어차피 직변하니까 뭐 이거 팔성 장신구는 먹을 수가 없죠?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거 한번 노려보고요. 이거 7성으로 빙하를 한번 노려보고, 6성 수정이 나오면 수정을 끼고요. 그리고 0시즌 룬으로 오로라를 하나 구해서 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오는 대로 껴야 될 것 같네요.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일단 무기부터 사러 가겠습니다. 무기부터. 역시 다 키워놓고 직변하기가 힘드네요. 빙결로 고르셨군요. 맞아요. 제가 지금 13강인데 10강 한번 갈았고, 13강이었나? 13강 한번 갈고 13강 또 가는 거거든요. 이거 재화가 어마무시하게 듭니다. 이 무기 때문에. 진짜 이 무기만 어떻게 이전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눈물을 머금고 그래도 13강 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사주고, 그리고 확인해보고 싶은 게 마스터 엠블럼이 성능 주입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아, 빙결술사 엠블럼 사주고요. 이게 성능 주입이 될까요? 성능 주입이 되나 모르겠네. 해본 적이 없어. 저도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안 뜨는 거 보니까? 아, 이렇게 성능 주입은 안 되네. 그냥 엠블럼에서 마스터 엠블럼으로 성능 주입은 되는데 성능 주입이 안 되네요. 이것도 갈아야 되네요. 아, 타격이 돈 날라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진짜. 일단 이거 갈아. 그렇죠? 이거 갈고, 이거 갈고, 이거 갈고, 확인을 해야겠죠? 네, 미련 없이 갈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가시고, 엠블럼도 잘 가라. 갈아주고요. 그 빙하를 받아야겠죠? 7성 빙하가 떠야 됩니다. 7성 빙하 뜨고 6성 수정 떠야 됩니다. 그래도 뭐라도 바릅니다. 아주 난리도 아니네. 수정이 안 떴어요. 망했어요 지금. 그러면 7성 그 빙하 먹어야 됩니다. 빙하. 빙하 나와라 진짜. 좋은 말 할 때 줘라.
야야야, 왜 그러니, 왜 그러니, 왜 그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단 말고. 안 돼, 안 돼. 이러면 활성 기대해 봅시다. 활성 기대해 봅시다. 아유, 아유, 망했는데? 이거 장신구는 다 못 끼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러면 제 계획이 틀어졌거든요? 재화가 780개니까 일단 오로라를 사. 아니, 이거 시즌 1 되면서 조금 잘못된 게 시즌 0 룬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거 새로 키우는 사람들은 활성 장신구 띄울 때까지 내 스킬 트리를 못 써봐? 암흑 제외하고는 그렇죠. 아니, 그러면 새로 키우는 사람들은 어떻게 맞춰? 활성 될 때까지 스킬 트리를 못 맞추는 거네요? 일단 이거 하나 사고요. 여기서 오로라 먹고요. 오로라 먹고 오로라 하나 박으면 되고요. 하나 구했고요. 그럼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되냐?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되냐? 두 개도 육성룬을 해야 될까요? 잠깐만, 이거 개수가 몇 개지? 600개가 있어야 되잖아, 지금? 500? 아니, 420개가 있어야 되죠? 420개? 아, 0시즌 룬이라도 껴야지. 그래야 뭐 어디 갈 거 아니에요? 어비스를 가더라도 갈 수 있고. 제가 주머니가 좀 있단 말이에요. 0시즌 주머니가 83개. 아! 모자라? 420개 있어야 되잖아. 5개 모자라? 아닌가? 5개 모자르네? 415개네? 아, 이거 진짜, 이거 막막하구만. 아니, 그렇다고 저거 심연의 마석을 바꾸는 건 너무 손해 같은데? 너무 손해 아닌가? 심연의 마석으로 0시즌 룬 사는 건? 이거 5개 써야 되는 거네, 이렇게? 아니, 개손해잖아. 아, 주머니 하나 씁시다. 써서라도 바꿔야지 뭐. 어떡해? 그렇다고 장신구 안 끼고 얘를 키울 순 없잖아. 아유, 모르겠다. 그냥 해, 그냥 해. 415개. 이렇게 바꾸면 딱 5개 부족합니다. 이거 껴야 되는데. 그러면 아, 이거 바꾸는 건 너무 아까운데, 이렇게 바꾸는 건. 아, 사겠습니다. 아, 몰라, 사 그냥. 여기서 그러면 빙검 빙빙오로 가볼까요? 원래 수빙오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 이제 수정이 없으니까 빙빙오로 가야겠죠?
뭐더라?
빙하를 어디서 뭐 구한다고 치고 빙검으로 바뀌겠습니다. 자, 룬 각인 무기부터 업무 받고요. 물론 현란함 받고요. 그리고 목걸이에 일단 오로라 받고요. 그리고 운석에 박을까요? 운석에 빙검.
이렇게 박으면 일단 준비는 됐습니다. 이제 강화해야 되고 개조해야겠죠? 그렇지. 13강 붙여줬죠? 그렇지. 됐습니다. 10강까지. 800만원이 있었는데 80만원이 남았네요. 개조도 못하겠는데요, 이거? 이러면 투력이 4.1 복구는 했습니다. 4.1 복구는 했고 골드 박살났고요. 개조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 한번 아유, 그지 같은 거 개조 다 못했네요. 이렇게 하면은 직변은 다 한 것 같은데요. 뭐 대충 얼추 장신구 다 바꿨고 무기 13강 다시 만들었고 엠블럼은 11강이었는데 10강으로 내려가긴 했고요. 개조를 다 못하긴 했습니다. 개조 천천히 해주고요. 나중에 빙하룬 나오면 빙하룬 갈아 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된 것 같네요. 그럼 새로 사는 인생이니까 또 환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 완료. 환생하기. 짜잔. 귀엽죠? 좋아요. 이제 저는 빙결술사가 되었습니다. 빙결술사는 좀 오랫동안 할 수 있겠죠? 오랫동안 하길 바라봅니다.